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우리 모두의 영원한 별, 강문경 가수님을 위해 특별히 준비했어요. 이천이십오 한일가왕전 사회에서 마사야 씨와 함께 부르신 참새의 눈물 송콜 무대요. 이 노래를 들으며 가슴이 먹먹해지신 분들 손을 들어보세요. 저도 어젯밤 방송 보시고 눈물이 주체가 안 돼서 새벽까지 다시 돌려봤어요. 우리 나이 든 팬 여러분, 강문경님의 목소리는 단순한 노래가 아니잖아요. 우리 인생의 반려자, 슬픔을 안아주는 그윽한 품이죠. 자, 차 한잔 하시면서 함께 느껴보아요. 이 영상 끝날 때쯤 여러분의 마음도 더 부드러워질 거예요. 먼저 이 감동의 원천인 참새의 눈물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. 이 곡은 천구백팔십 년대 일본 엔카의 전설 계은숙 가수님의 히트곡이에요. 작사는 아라키 토요히사 씨, 작곡은 하마 케이스케 씨가 하셨어요. 참새처럼 작고 평범한 삶 속에서 흘리는 눈물, 그 애틋한 이별과 외로움을 노래한 엔카의 정수죠. 계은숙님의 부드럽고 애절한 보컬이 이 곡을 영원한 명곡으로 만들었어요. 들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노래는 그냥 흥얼거리는 게 아니에요. 가슴 깊숙이 파고드는 우리처럼 세월을 견딘 분들의 눈물을 대신 흘려주는 거예요. 강문경님께서 이 곡을 선택하신 건 단순한 전략이 아니었어요. 한일의 가왕전을 넘어 우리 한국 트롯의 깊이를 일본에 보여주려는 그분만의 큰 그림이었죠. 자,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요. 한일 가왕전 사 회 강문경님과 마사야 씨의 리매치전. 일 회전 패배의 아픔을 딛고 일본어로 참새의 눈물을 부르시는데 와, 그 순간 현장이 술렁였어요. 마사야 씨의 맑고 섬세한 보컬과 강문경님의 허스키한 울림이 어우러져 단순한 송콜이 아니라 두 영혼의 대화처럼 느껴졌어요. 보세요. 이 눈빛. 그분의 목소리는 참새의 눈물이 아니라 우리 인생의 모든 눈물을 모아 흘리는 거예요. 강문경님의 가창력을 깊이 분석해보자면 세 가지 키워드가 떠올라요. 첫째, 허스키의 깊이. 그 낮고 거친 음색이 원곡의 부드러움을 넘어 더 아프고 현실적인 슬픔을 더해요. 마치 육십 대, 칠십 대 여러분의 젊었을 적 연애 아픔, 가족 이별의 무게를 그대로 실은 듯해요. 둘째, 감정의 층위. 서두의 차분한 멜로디에서 클라이맥스의 절규까지 층층이 쌓인 떨림이 가슴을 파고들어요. 일본 심사위원님들도 아름답다고 감탄하셨죠. 셋째, 발음의 자연스러움. 일본어로 부르시는데 한 음절도 어색함 없이 스며들어요. 이건 단순한 기술이 아니에요. 강문경님의 순수한 열정, 팬 여러분을 향한 사랑이 빚어낸 기적이죠. 상상해보세요. 원곡의 주인공 계은숙님께서 이 무대를 우연히 보신다면? 아이고, 내 노래가 이렇게. 강문경 씨, 당신 목소리에 내 눈물이 더 살아났어요. 놀랐어요, 정말.
이 허스키 보컬이 참새의 날개를 달아주다니 칭찬밖에 안 나와요. 세월이 흘러도 이 감동은 영원할 거예요 라고 하실 거예요. 아니, 어쩌면 계은숙님의 눈에도 눈물이 고이실지도 몰라요. 강문경님, 당신은 원곡을 재탄생시켰어요. 그만큼 출중한 가창력, 우리 팬들의 자부심이에요. 이 무대의 감동은 강문경님 혼자만의 게 아니에요. 시청자 여러분의 뜨거운 반응이 증명하죠. 강문경 가수님, 한국 트롯은 이미 탑인데 이제 일본 엔카까지 이렇게 잘 부르시니 감동을 넘어 존경심까지 듭니다. 너무 순수한 우리 가수님, 항상 건강관리 잘하시고 꽃길만 걸으시길 영원히 응원합니다. 네, 저도 존경해요. 또 강문경 마사야 가수님 가창력 끝판왕답게 너무 잘 불러주셨어요. 맑고 섬세한 감성에 강문경 허스키하면서도 매력적인 보이스. 마사야 두 분 모두 수고하셨습니다. 맞아요. 그 화음이 천국 같았어요. 강문경 가수님 노래는 마음을 울립니다. 승패는 아무 의미 없네요. 목소리가 다를 뿐 우리 가수님 음색이 너무 좋아요. 승패? 그건 먼 이야기예요. 우리에게는 강문경님의 음색이 전부죠. 강문경 가수님 참새의 눈물 마성의 음색으로 감정 심금을 울리네요. 최고입니다. 사랑합니다. 힘내세요. 그리고 역시 천상의 음정에 또 한 번 놀랐어요. 일본어로도 들으니 앞으로 세계로 손색 없이 승승할 겁니다. 장난친 고스톱 신경 쓰지 마세요. 강문경 누가 뭐라 해도 최고였습니다. 여러분의 이 말들 강문경님께 꼭 전하고 싶어요. 우리 팬들은 이렇게 단단해요. 나이 들어도 강문경님 노래처럼 따뜻하게 서로 안아주죠. 여러분, 우리처럼 세월을 함께한 팬으로서 말할게요. 강문경님의 참새의 눈물은 노래가 아니라 우리 삶의 위로예요. 젊었을 적 눈물, 지금의 그리움, 모든 걸 안아주시죠. 이 영상 보시며 강문경님께 마음에 박수 쳐주세요. 좋아요 누르고 댓글로 강문경님 사랑해요 한마디 남겨주시고 구독으로 함께 응원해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강문경님 건강하세요. 꽃길만 영원히 걸으세요. 감사합니다.